Please, you can stop for video. Please, but no need to stop video.
아, 오케이, 비디오.
자, Dubai에서의 넷째 날입니다. 오늘은 미슐랭 레스토랑에서 쿠킹 클래스가 있는 날이에요. 올드타운에 있는 알카이마 헤리티지라는 레스토랑이고요. 여기가 미쉐린 빕구르망에 선정됐는데 한국인들 사이에서도 맛집으로 소문이 나가지고 오시면 한국인들이 진짜 많아요. 근데 보통은 식사만 하고 가시는데 여기서 쿠킹 클래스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1인당 8만 원 정도긴 했는데 미슐랭 레스토랑에서의 쿠킹 클래스는 뭐가 다를까 싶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근데 여기 왔는데 직원분께서 이 쿠킹 클래스가 있는지 정확하게 모르고 계시는 느낌이에요. 불안불안합니다. 분명 일찍 도착했는데 계속 기다리기만 하고 있어요. 일단 저희 예약 바우처를 보여드리긴 해가지고 확인하고 알려준다고 잠깐만 기다리라 그래가지고 일단은 기다려보고 있어요. 아, hi! Cooking class, right?
Cooking class.
Yes. 지금 매니저? 사장님처럼 보이시는 분이 왔는데 이분도 약간 당황하신 눈치예요. 계속 저희 예약 정보만 확인하고 여기저기 전화를 계속 돌리시는 것 같은데 뭔가 문제가 생긴 것 같긴 해요. 재밌네.
We wait here?
일단 앉아서 기다리라고 해서 앉긴 앉았는데 지금 서로서로 <laughs> 약간 난감한 상황이 돼버렸어요.
Give me the number for send this.
지금 무슨 일인가 하고 봤더니 아니 원래 저희가 지금 오늘 방문한 게 일요일인데 일요일에는 쿠킹 클래스 자체가 없대요. 근데 저희는 분명히 예약을 하고 온 거고 돈도 이미 다 지불을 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일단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여기에서도 자기들이 이제 확인이 필요하다라고 해가지고 계속 기다리고 계속 기다리라고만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해요. 근데 지금 시간이 벌써 12시 25분. 솔직히 여행을 왔는데 여기서 이렇게 시간을 계속 죽인다는 것도 조금 예, 조금 좀 불편한 상황이 <laughs> 돼가고 있습니다.
이해 안 돼요.
큰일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아, thank you.
Thank you.
Me call chef.
Chef?
Chef. Chef.
Chef. 아, chef is coming. 어쨌든 식당 쪽에서는 최대한 그래도 쿠킹 클래스를 진행할 수 있도록 지금 신경을 써주고 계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지금 저희 쿠킹 클래스 할 수 있는 셰프 오고 있다고 <laughs> 해요. 그리고 기다리는 동안 좀 달달한 디저트 먹을 수 있도록 준비해 준다고 해가지고 이게 약간 원형적 사고로 좋게 생각하면은 공짜 음료도 마시고 디저트도 <laughs> 마시고 쿠킹 클래스도 하고 좋게 좋게 생각하면 좋잖아요. 맞지?
Please, you can stop for video. Please, but no need to stop video.
아, 오케이, 비디오.
아니, 지금 셰프가 오고 있다고 하는데 무엇보다 가장 문제는 저희가 사실 인터파크 트리플이라는 데서 예약을 했어요. 근데 인터파크 트리플에서 이쪽 현지 여행사? 현지 뭐라 그래야 되지? 아무튼 이 예약을 넘겨주질 않았대요. 예약을 넘겨주질 않았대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 입장에서도 저희 예약 자체가 확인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뭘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게 없대요. 근데 저희가 여기 지금 팜 주메이라에서 여기 오느라고 중간에 길 엄청 헤맸잖아요. 1시간 걸려가지고 왔거든요. 그냥 진짜 이거 하나 하려고 지금 Al seef 왔는데.
맞아.
원래는 우리가 이게 2시, 3시까지 이게 예정돼 있었는데.
그러면
그리고 여기서 쿠킹 클래스 하면서 점심을 먹으려고 했단 말이에요. 지금 이걸 못 한다고 하니까 약간 벙쪄가지고 뭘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약간 난감한 상황입니다. 근데 진짜 그렇잖아요. 여행지라는 거는 곧 시간이 돈이에요. 우리가 여기에 사는 사람이 아니라 고작 일주일 동안 있으면서 이것 때문에 지금 왔다 갔다 시간 버리고 돈 버리고 못해도 한 4, 5시간을 버린 셈이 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사실 기분이 조금 그래요. 인터파크 트리플. 그리고 지금부터는 혹시라도 뒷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인터파크 측에서 후속 조치랑 대응을 어떻게 했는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다만 앞으로의 이야기가 조금 불편하게 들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만약에 원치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봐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그날 저희가 들은 내용은 정확하게 두 가지였어요. 첫 번째, 저희가 방문한 날을 포함해서 매주 일요일은 쿠킹 클래스가 없다. 그리고 저희가 예약한 사이트에서 현지 업체로 저희의 예약 정보를 넘기지 않았다. 그래서 저희는 그날 쿠킹 클래스를 진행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점들은 분명히 인터파크 측에서 문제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바로 인터파크에 전화를 했어요. 근데 문제는 고객센터랑 전화 연결이 되긴 했는데 고객센터는 취소, 환불, 기타 보상 관련해서 그 어떤 권한도 없다. 모든 권한은 담당 부서에 있지만 담당 부서는 고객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하지 않는다. 그리고 쿠킹 클래스가 있던 날이 9월 15일, 추석 연휴가 포함된 일요일이었기 때문에 당장 일 처리해 줄 수 있는 사람도 없다. 하지만 연휴가 끝나는 즉시 처리해서 저에게 다시 연락을 주겠다고 해서 저는 알겠다라고 하고 통화를 마쳤습니다. 그런데 한국에 돌아오고 추석 연휴가 끝난 다음 날에도 아무런 연락도 없고 취소 환불도 안 되어 있더라고요. 문제가 발생한 지 벌써 5일이나 지난 시점이었기 때문에 제가 다시 연락을 했어요. 그제서야 현재 담당 부서가 현지 업체랑 내용 확인 중에 있긴 하지만 인터파크는 단순한 중개 업체일 뿐이고 모든 책임은 현지 업체에게 있다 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예약을 넘기지 않은 상황도 인정하지 않았고 당장의 취소 환불도 어렵고 대신 보상 관련해서는 현지 업체랑 지금 책임 소식을 따지고 있는 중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대신 내용이 확인된 대로 바로 다시 연락을 주겠다라고 해서 저는 다시 연락이 올 줄 알았어요. 근데 전화는 다시 오지 않았고요. 다음날 6시 57분에 투어 티켓이 취소 처리되었습니다 라는 알림통만 하나 왔더라고요. 분명 추가적으로 연락을 주겠다고 했는데 어떻게 된 상황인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근데 한 가지 문제가, 물론 인터파크가 24시간 고객센터가 열려있다 라고 하긴 하지만 제가 받은 카톡에는 고객센터는 오후 6시까지밖에 운영되지 않는다 라고 적혀 있어서 일단 그날은 전화를 못했어요. 그리고 주말도 껴있어서 23일 월요일에 다시 전화를 걸긴 했지만 왜 인터파크가 아니라 그 어떤 회사든지 간에 고객센터는 원래 연결이 조금 어려운 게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하루 이틀 지나고 거의 열흘이 지난 10월 2일 날 두 번째 통화가 연결이 됐어요. 근데 그때 들은 내용도 결국은 똑같았어요. 인터파크는 중개업체일 뿐이고 모든 책임은 현지 공급업체로부터 있다. 그래서 자신들은 그 어떠한 것도 해줄 수 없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공식 사이트 가장 아래쪽에 관련 내용이 적혀 있기는 해요. 하지만 사실 저는 이해가 잘 가지 않는 게, 아무리 중개업체라고 한들 저희는 인터파크라는 이름을 믿고 예약을 한 거잖아요. 근데 그런 대답은 단순한 책임 회피로밖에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그나마 저는 취소 환불이라도 되긴 했지만 만약 이런 일이 있을 때 현지 업체에서 환불을 거부한다면 아, 취소 환불이 어려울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물론 중개업체가 그런 모든 부분에 있어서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되는 건 맞아요. 하지만 그렇다고 한다면 안심보장제라는 슬로건만큼은 내걸지 않았어야 한다는 생각을 조금은 합니다. 물론 숙소나 패키지에만 한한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200% 안심보장제라는 슬로건을 내세우고 있을 만큼 그만큼 책임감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책임을 회피하는 태도는 더더욱 실망스러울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실망스러운 견해를 전하자 그제서야 인터파크에서 사용 가능한 포인트 3만 점을 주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물론 저도 처음에는 어느 정도 보상을 바랬던 게 맞긴 해요. 하지만 그때는 이미 제가 인터파크에 실망한 이후였고 어차피 더 이상은 인터파크를 사용하지 않겠다 마음먹은 이후였기 때문에 추가적인 보상은 더 이상 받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포인트를 준다는 게 인터파크에서 또 다른 프로그램을 예약을 하면서 추가적인 지출을 하게끔 만들려는 상술로밖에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결국 그날의 일은 이렇게 찝찝하게 끝이 났고요. 그냥 그날 이런 일이 있었다, 어딘가에 하소연할 곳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보시는 여러분들도 그냥 친한 지인이 어디 여행 가서 이런 일이 있었다, 푸념을 늘어놓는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은 조금 더 즐겁고 재밌고 행복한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